아니, 엄청 표정.
함수의 종류.
예.
어이구. 내가 커피를 끊으니까 목감기가 안 걸리더라. 근데 목감기가 안 걸리니까 여기에 걸렸어. <laughs> 더 아파. 더 죽을 것 같아. 와. 살다 살다 이렇게 아파서 병원 가본 적은 처음이네. 자, 함수의 종류. 일. 함수가 뭔 뜻인지 이제 알았죠?
예.
함수의 뜻이 뭐다?
Function.
어? 그건 이제 함수 영어고. 함수의 뜻은 한 발.
한 발.
기억하라. 한 발씩 쏴야 된다. 정의역의 요, 정의역의 선수들이 Y라는 과녁에 한 발씩 쏴서 아무데나 맞히면 함수인 거예요. 그 함수의 종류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어. 다 이런 것들이 함수인데 그 중에 이런 함수도 있다 이거예요. 일 대일 함수. 느낌 딱 오잖아. 일 대일에서 뭔 느낌이 와요?
똑같네.
한 놈당 하나씩. 한 놈당 하나씩. 한 놈당 하나씩. 그러니까 맞았던데 또 맞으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될 느낌 오잖아요. 딱딱 한 쌍씩 딱딱. 어, 그 솔로 커플처럼 이렇게 딱딱딱딱 한 쌍씩. 그지? 한 놈당 하나씩. 단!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지 않아도 돼. 공역과 치역이 일치해도 되지만, 일치해도 되지만, 해도 되지만, 안 돼도 돼. 이게 일 대일 함수야. 뭔 소리냐? 이게 한 발씩 쏠 때 X는 무조건 한 발을 다 쏘게 돼 있죠. Y 쪽에서 안 맞은 놈이 있어도 된다고. 어, 다 맞아도 되고. 그러니까 이것도 일 대일 함수고. 자, 정의역, 공역. 이것도 일 대일 함수고. 뭐 이런 식으로 일 대일 함수 되는 거예요. 얘도 일 대일 함수가 되는 겁니다. 윤찬이 언제 자전거 타고 안 돌아온 거 아닐까요?
다 갔나?
이래도 함, 일 대일 함수가 되는 겁니다. 안 맞은 놈 있잖아. 여기 봐봐. 어, 이거 좋은데? 잘 샀다. 이거 만 원인데. 여기 있잖아. 안 맞은 놈. 이게 좋더라고. 내 등이 맨날 뭉치는데 이걸 딱 저거 당기면 등이 풀려요.
그게 근데 이 목으로 갔나 봐. 여기가 아파. 여기 땡길 수도 없어. 속에도 염증이야. 자, 이것도 일 대일 함수예요. 아시겠죠? 알겠죠? 이제 숙제 안 하면 이걸로 손바닥 때려요. 야, 야. 아니, 마법으로. Thunderstorm! 자, 됐죠? 다 일 대일 함수입니다.
쌤, 만 원이면 사실 돌팔이 당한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진짜 튼튼해.
아, 그래요?
내구성이 미쳤어요.
만 원이에요?
어.
한 오천 원 하지 않아요?
아, 오천 원짜리는 이게 더 얇고 작은데 땡기면 부러질 수도 있어. 이거 어지간하면 안 부러져.
예.
좋더라고. 나이 먹으면 이런 데가 다 아파.
지금도 아파요, 저.
아니, 그게 이상하게 이게 등이 이렇게 있으면 견갑 이쪽이가 무슨 돌 들은 것 마냥 졸라 아픈 거예요, 지금 여기가. 그래서 샀어. 근데 눌러놓으니까 좀 안 아프네.
저도 사주세요.
저거? 그 네 소니 헤드폰이랑 바꿀 의향은 있어요.
만 원이란
아니, 십만 원. 아, 이, 백만 원이에요, 백만 원. 번개 맞은 자작나무로 만들었어.
<laughs> 뭔
아, 이게 좀만 연습하면 이렇게 딱 했을 때 파이어도 나가고 Fireball!
해리포터.
하면 종합 확 타가지고 막.
짱이야.
알겠어? 치링 치링 치리링.
노인지 봤어? 그래서?
쭈쭈.
노인지 봤어? 그래서?
자, 이 번 일 대일
아직도 안 봤어?
아, 아까 뭐 본 거야, 영화는?
대응.
주라기.
개노잼.
음, 이미지 뭐지?
개노잼. 진짜 개노잼.
뭐지?
뭐 어떤 거?
쥬라기 월드.
아, 그거 이번에 좀 잘못 만들었다고 실망이 많던데.
아니, 아니, 아니 뭐라 해야지? 그냥 그냥 한 삼 편부터 뇌절이었어요.
아, 근데 저도 좀 실망했어요.
음. 그 옛날에 그, 그거까지는 봤다. 티라노사우루스랑 그 울트라 아닌데? 더 큰 애 있잖아. 티라노보다 더 큰 애가 있어.
인비디오 인디니오스
센트럴사우루스인가?
안 해요.
걔랑 맞짱, 아니, 어찌, 몰라.
아니, 안 봤는데.
어쨌든 둘이 맞짱 떴는데 티라노가 결국은 이겼어. 좀 등치가 작았는데.
아니 그 블루 나올 때까지는 재밌었어요.
엄마, 엄마, 엄마가 엄마가 주라기 헐.
음. 일 편이 일단 짱이죠. 음.
일 편 그
랩터가 짱이지.
그래도 저번에 그 메뚜기 월드보단 나았어요.
착착착착. 어?
메뚜기 월드보단 나았어.
메뚜기 월드는 뭐야?
그, 아니 그 주라기 저번에 나왔던 거 막 메뚜기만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사람들이 아 그 막 엄청 코로나 심했을 때 나왔었을걸요?
음. 그런 게 있었어? 어.
그래서 별로 안 찍혔어요.
나중에 한번 찾아봐야겠네. 나도 한 두 편 봤어 지금까지 주라기 월드. 자, 일 대일 대응은 한 놈당 하나씩!
재밌.
반드시 공치 일치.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 구분할 줄 알면 이 부분 쉽습니다. 다시 한번 일 대일 함수는 뭐다? 한 놈당 하나씩 쏘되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지 않아도 돼. 어, 그리고 무조건 일 인, 일 인 일 커플만 돼요. 일부 다처제 안 됩니다. 무조건 일부 일 처제만 되는 상황. 알겠죠? 한 쌍씩 커플이 나오게.
하지만 이렇게 어, 솔로가 있어도 상관없다. 일 대일 함수. 하지만 이 일 대일 대응은 절대 솔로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. 모두 짝이 있어야 돼. 한 쌍씩 다. 얘가 일 대일 함수이자 일 대일 대응이 되겠죠. 자, 봐봐. 여기 이거 일 대일 함수 될 수 있다 없다?
있어요.
일 대일 대응은 그것도 있다. 알겠죠? 얘는 일 대일 함수이자 일 대일 대응인 겁니다. 아시겠죠? 하지만 경석 얘는 일 대일 함수 맞다 안 맞다? 일 대일 함수 맞다. 일 대일 대응은 안 된다. 짝이 없어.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는 거예요. 민성이 구분할 수 있겠냐?
음.
응. 다시 일 대일 대응은 어떻다 민서야? 일단 한 놈당 하나씩.
네.
외톨이가 있어도 일 대일 함수.
안 돼요. 네. 네.
되는 거죠.
함수는 된다.
네.
그렇다고 X에서 화살 안 쏘는 놈 있으면 함수 자체가 아닙니다. 무조건 함수는 X에서 화살표를 한 번씩 쏴야 돼요. 알겠죠?
오.
음.
아.
일 대일 대응은 어떠야 된다?
이분 다치지 않는다.
전부 다. 그렇지. 일부 다 처지 안 되고 또 일부 다 처지 안 되고 무조건 한, 한 쌍씩 다 있어야 돼. 저희 솔로 커플 있, 솔로 있으면 돼, 안 돼? 솔로 커플은 없겠죠.
네.
솔로 있으면 안 된다.
솔로.
알겠죠? 음. 자, 아주 이렇게 다. 그러니까 수학은 아주 상당히 수학이 아니에요, 사실 알고 보면. 어쩔 수 없이 이 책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다 이렇게 설명을 못 하잖아요. 어려운 말을 쓸 수밖에 없는 겁니다. 하지만 절대 수학은 개념 자체는 여러분들 힘들게 안 해요. 다만 학교에서 문제를 어렵게 내고 꼬아서 내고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.
예.
자, 항등함수 할게요. 항등함수 쉬워. 항등함수는 알파벳으로 I라고 표현합니다. I. 나다 이 뜻이에요. 나다. 그건 아니겠죠, 당연히. 왜 나다냐? 일 대일 대응하에. 자, 항등함수란 뭐냐? 일 넣으면 일 되고 이 넣으면 이 되고 삼 넣으면 삼 되고 사 넣으면 사 되는 게 항등함수. 자기 자신 나오게 하는 게 항등함수. 나다! 나다! 알겠죠? 항등함수 뭐라고 민서야?
한글 하나씩
항등함수. 하나씩이 돼. 또 더 중요한 게 있어. 나다!
똑같은.
그래서 똑같은 놈끼리 짝이 돼요. 항등함수. 알파벳으로는 large I, 대문자 I 쓰시면 되겠습니다. 안 어렵죠? 자, 한번 문제를 하나 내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함수에서 정의역이 개 중요한 거예요. 정의역. 항상 문제를 풀 때는 정의역을 체크하면서 푸시는 거라. 자, 이 문제 하나 내드릴게. 정의역이 영과 일일 때 이 함수는 항등함수가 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
있습니다.
그렇죠. 봐봐. 모양 보시면 안 된다고. 해석을 해야 돼요. 정의역이 영과 일일 때는요. 영 넣으면 영 되고 일 넣으면 일 되잖아요. 항등함수입니다. 만약에 민서야 정의역이 하나 늘었어. 십구가. 이러면은 얘는 항등함수가 될 거 같니? 안 될 거 같니?
안 돼요.
안 되죠. 왜? 사 넣으면 십육 됐으니까. 함수야 아니야 일단?
아니에요.
맞죠? 왜 함수요 민서야?
X, Y.
뭐 한 놈씩 여기, 여기가 와, 여기를 여기 뭐야 정의역 뭐야 공역을 실수 전체라고 놓으면 어쨌든 뭐 이렇게 쏠 거 아니야, 그죠? 어, 함수는 또 맞지. 자, 마지막 상수함수 남았어. 쉬워. 정상수 형님.
네?
상수함수.
상수형. I always
최근에 그거 했던데 유병재랑 미시시피 뭐 이거 어디 출신 이거 알아?
I always keep the keys handy.
그거 했던데.
난 항상 여문의 열쇠를 가지고 있으니까.
그거 누가 한 건데?
정상수가요.
아 그래? 어.
아니, 실제로 말하는 기억이.
상수함수는요 이런 애가 상수함수예요. y는 k. 그래프로 그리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? 뭐 이런데 k라 했다면 이렇게 생긴 게 상수함수요. 그죠? 한번 봐봐, 이거 어떤가? 일 넣어도 k, 이 넣어도 k, 삼 넣어도 k, 사 넣어도 k, 오 넣어도 k, 육 넣어도 k. 이러면 상수함수. 알겠니 종아?
네.
봐봐 민서, 이게 몰빵이야. 한 곳에 몰빵된 거 상수함수
하나만 나와야 되는 하나만 나와야 되는
하나만. 알겠죠? 음. 오늘은 뭐 개념은 다 배웠네.
예.